디즈니 최강 제작진이 선사하는 환상의 프로젝트. 2014년 세계를 강타한 겨울왕국의 감동 그대로. 겨울왕국 뷰티 메이커. 나는 엘사. 나는 안나. 올라프도 왔어요. 원하는 모양을 골라 뿌리고 붙이고 꾸며주면 세상에 딱 하나뿐인 겨울왕국 왕관 완성! 나만의 왕관을 만들어보세요. 반짝반짝 눈꽃처럼 예쁜 글리터. 겨울왕국 캐릭터가 그려진 펜던트를 쏙, 눈꽃처럼 예쁜 비즈까지. 팔찌도 만들고 목걸이도 만들고 다양한 액세서리를 만들어보세요. 어디든 블링 블링 뿌리고 붙이고 만드는 재미가 솔솔. 마지막으로 망토까지 만들어주면 영화 속 엘사 그대로! 영화 속 주인공처럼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왕관, 헤어밴드, 팔찌, 목걸이, 반지, 각종 액세서리에 망토까지 풀 구성. 직접 디자인해서 직접 만드는 나만의 겨울왕국. 헤어밴드, 팔찌, 반지만 12종. 목걸이 팔찌용 비즈 100피스. 안나가 좋아하는 리본 9종에 엘사와 안나, 올라프, 겨울왕국 메달과 펜던트 13종. 색색별로 예쁜 보석 스티커 2장. 홀로그램 스티커 3장. 분말형 글리터 5종과 모양별 글리터 3종. 반짝이 원단과 왕관 문양 글리터 폼. 여기에 아이들이 그토록 갖고 싶어하는 엘사 망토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39,800원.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선물. 지금 선택하세요. 2014년 전 세계를 강타한 겨울왕국 돌풍. 비밀을 간직한 엘사. 초공장 말괄량이 안나. 여름을 사랑한 눈사람 올라프까지. 영화 속 겨울왕국을 직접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겨울왕국 뷰티 메이커. 톡톡톡 뿌리고 겨울왕국 펜던트를 붙이고 블링 블링 반짝이 보석 스티커에 마지막으로 왕관을 붙여주면 엘사 공주로 완벽 변신! 나만의 액세서리로 겨울왕국 패션쇼까지! 반짝반짝 빛나는 눈꽃을 솔솔, 폭신폭신 두툼한 왕관에 예쁜 보석을 붙여주기만 하면 완성! 눈꽃처럼 빛나는 엘사 목걸이, 귀여운 올라프 팔찌, 안나를 위한 헤어밴드와 얼음처럼 투명한 팔찌까지. 다양하고 예쁜 장식품으로 깜찍하고 예쁜 나만의 액세서리를 만들어보세요. 가방, 필통, 지갑, 연필, 수첩. 어디든 블링 블링 뿌리고 붙이고. 겨울왕국을 사랑하는 아이들이라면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직접 디자인해서 직접 만드는 나만의 겨울왕국. 엘사 공주는 마법을 풀고 동생 안나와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아이들의 꿈과 상상력이 쑥쑥! 감성과 창의력을 키워주세요.
헤어밴드, 팔찌, 반지만 12종, 목걸이 팔찌용 비즈 100피스, 안나가 좋아하는 리본 9종에 엘사와 안나, 올라프, 겨울왕국 메달과 펜던트 13종, 색색별로 예쁜 보석 스티커 2장, 홀로그램 스티커 3장, 분말형 글리터 5종과 모양별 글리터 3종, 반짝이 원단과 왕관 문양 글리터 폼. 여기에 아이들이 그토록 갖고 싶어하는 엘사 망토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39,800원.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선물. 지금 선택하세요.